안녕하세요. 차홍룸 공덕점 임리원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집에서 쉽게 웨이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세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섹션을 간단하게 해주셔야 되는데 너무 많은 섹션은 오히려 더 웨이브가 힘들어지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간단하게 머리를 양갈래로 나눠주신 다음에 하나로 먼저 잡아주시고요. 아이롱을 켜셔서 아래쪽 부분이 C컬이 되실 수 있도록 살짝 말아주세요. 근데 이때 그냥 같이 다 말아주시면 되세요. 반대쪽도 동일하게 말아서 큰 부분만 하나로 말아주시면 되세요. 레이어드가 있으신 분들은 이 작업만 해주셔도 허그펌의 스타일링을 충분히 하실 수 있으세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웨이브의 방향인데요. 저희 고객님들이 방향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일 많이 고민을 하시더라고요. 제가 어떻게 하면 편하게 하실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얼굴을 가까이 있는 쪽의 머리들은 뒤쪽 방향으로 해주시고요. 얼굴하고 멀어진 쪽의 머리는 앞쪽 방향으로, 이 두 가지만 꼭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. 해보겠습니다. 얼굴하고 가장 가까이 있는 귀 옆쪽의 머리를 가지고 오셔가지고요. 뒤쪽으로 말아주실 거예요. 뒤쪽으로 넣어주셔서 뒤쪽으로 돌아가는 방향으로 말아주시면 되세요. 이거를 하나 풀어주시고 다시 뒤쪽으로 돌아가는 방향으로 다 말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얼굴 먼 쪽에 있는 모발은 앞쪽으로 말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, 겉단만 시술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웨이브가 너무 부해질 수 있는 거를 막아주는 방법으로 되게 간단하게 하실 수 있어요. 보여지는 겉단면을 아까 말씀드렸던 얼굴 쪽에 가까이 있는 부분은 뒤쪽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. 이때 뒤쪽으로 가는 버튼을 당기신 상태에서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한 삼 초 정도 뜸을 들이신 다음에 천천히 집게를 이용해서 같이 같이 해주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웨이브감이 내추럴하게 잘 떨어질 수 있도록 손으로 빗질하면서 풀어주시고, 그리고 얼굴 반대쪽 먼 쪽에 있는 머리들을 얼굴 가까이 포워드 방향으로 앞으로 말아주시는 거예요. 이때는 다시 또 살짝 빼주시고 아이롱 버튼을 이용하셔서 이렇게 안쪽으로 말아주시면 되세요. 삼 초 정도 뜸 들여주시고 천천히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.
아래에는 C컬을 저희가 넣어드렸기 때문에 굳이 아이롱을 하지 않으셔도 괜찮으세요. 집에서 웨이브를 하실 때 보통 이렇게 간혹 웨이브가 너무 많이 나와서 당황하실 수 있는데요. 그때, 그럴 때는 웨이브 판을 같이 열어주신 상태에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자연스럽게 한번 훑어주는 느낌으로 펴주시면 웨이브가 훨씬 더 자연스러워지세요. 포인트 세 가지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첫 번째는 섹션이 너무 과하지 않게 양갈래로 나눠서 하나만 먼저 해주신다는 거, 그리고 두 번째는 머리 겉단만 웨이브를 넣어서 진행해 주신다는 거, 그리고 세 번째는 얼굴 가까이 있는 방향은 뒤쪽 방향으로, 얼굴에서 먼 쪽의 방향은 앞쪽으로 해주시면 되세요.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.